준비가 됐습니다.
어디 내려놓나요?
바닥이에요.
여기 담요 앞에?
네, 그러십시오.
담요 위에?
네네.
야,
살살 먹어, 얘들아, 알았지? 혀 데이면 안 돼. 히히히.
귀여워.
진짜 뜨거운데 막 먹는 거 아니야?
간장이랑 양의 차이는 줬어?
아니, 안 줬는데. <laughs> 그다지.
저번에 후회하고 또.
저번에 후회했나?
귀여워.
뜨거운데 막 먹는 거 같아? 살살 먹어, 얘들아. 잘 먹네.
너무 귀여워.
쟤 뭐야?
간장이 털 좀 깎아줘야겠다.
존나 그거 같다. 그 뭐라고 하지? 포세이돈. 걔 수염 있잖아. <laughs> 포세이돈.
진짜 만들어주기 잘했다.
간세이든.
수고했어요. 최고야 최고.
수고했어. 최고야, 최고.
강아지들이 다 지켜봤어.
최고의 엄마.
네가 만들어주는 거.
님들 뭐해요? <laughs> 뭐 하세요?
쭈쭈쭈쭈.
선생님들 뭐 하세요? <laughs> 잘 먹네. 아이고, 못생겼어.
아이, 이뻐. 동시에.
바둑이 귀여워.
간세이돈.
바둑아, 아프지 마. 눈물 날 것 같아.
역시 먹는 거 구경하는 게 최고. 얘네 먹방 아니냐 이거? <laughs> 냠냠 냠냠냠. 천천히 먹어. 살살 먹어.
바둑이는 다 못 먹겠다.
잘 못 먹네.
응.
살짝 숟가락으로 퍼주고 싶게 만드는 재능이 있어, 저 아이. <laughs>
간장이는 잘 먹는데 벌써 바닥 다 돼요.
주댕이 길이 차이인가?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두루미와
<laughs> 두루미야.
두루미와 여우였나?
두루미야. 둘 다 주댕이 길잖아.
두루미와 여우였나? 여우와 두루미였나?
간장이가 뺏어 먹을까봐 걱정돼.
여우와 두루미. 두루미와 위화감 없어가지고 <laughs> 별 생각 없었어.
두루미와 아니, 나 뜻은 통했어.
대충 알 것 같아.
응. 어,
잘 먹는다.
<laughs> 지금 이 순간 시추인 게 서러운.
간장이 벌써 다 먹었어?
천천히 먹어. <laughs>
지금 이 순간.
마법처럼.
우와.
죄송합니다.
포세이돈 다 먹었냐?
간장에 바닥에
간세이돈.
담요에 떨어뜨린 저 국물마저 다 먹었어.
어떡하냐, 간장아.
잘 먹네.
얼마나
설거지하고 있네.
<laughs> 헐! 와우!
잘 먹었어?
잘했어요. 아이고, 이뻐라.
우리 바둑이 어떡?
아씨바. 주댕이 짧아.
이거 좀 풀러줄까?
아, 불편한가? 그런 거니?
간장아, 아이고, 맛있게 잘 먹었어?
저거 뺏어 먹는 거 아니야?
간장아,
야, 예의가 있는 강아지라면 그러면 안 되는 거다.
맞아, 장유유서를 지켜야지.
아, 생각해보니 바둑이가 형이구나.
음.